안녕하세요, 마마님들. 와, 이게 다 뭐냐고요? 여기 존재감 있는 이 그릇에 뭐가 잔뜩 들어있으니까 잔치집 같죠. 사실 명절이라는 게 약간 잔치 같은 느낌도 있는데 우리가 요즘은 좀 명절을 부담스러워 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좀 쉽게 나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어떨까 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제가 이대독자 외며느리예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차례도 지내고 하는데 지금 보시는 이 거대한 방짜유기로 만든 양푼, 이렇게 큰 거를 푼주라고도 하던데 대대로 제가 물려받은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어릴 때부터 이미 외할머니가 쓰고 계셨고 그 당시에 손으로 두들겨서 장인이 만드신 진짜 방짜유기라고 굉장히 귀한 거라서 저희 어머니가 미국으로 이주하실 때도 이 아이를 들고 가셨고 저에게 물려주신다고 <laughs> 하셔서 제가 미국에 어머니 뵈러 갔을 때 이거를 또 이고지고 <laughs> 한국으로 왔어요. 그래서 이게 한국에서 미국을 갔다가 다시 돌아온 아주 귀한 푼주고 앞으로 많이 활용할 예정입니다. 자, 어쨌든 제가 차례 음식을 좋아해요. 나물이라든지 헛제삿밥이라든지. 차례에 나물 하면 세 가지가 메인이잖아요. 고사리, 도라지, 그리고 초록색 시금치. 그래서 요 세 개 외에 지금 제철이어서 달큰하게 먹을 수 있는 무하고 애호박까지 색깔도 흐름을 좀 맞췄고 이런 5가지를 한번 연달아 만들어 볼까 합니다. 명절 음식 할 때는 제일 먼저 저는 하게 되는 게 바로 이 깨를 볶는 거예요. 깨를 보통 볶아놓은 깨를 사더라도 냉동실에 밀폐 용기에 넣어서 보관하게 되잖아요. 근데 냉동실에서 바로 빼면 차갑기도 하고 냉기 때문에 본연의 고소한 맛이 없어졌을 수 있어서 팬에 약한 불에 살짝 한번 볶아주면은 또 내추럴하게 오일도 이렇게 빠져나오면서 더 고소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절구에 갈면은 훨씬 더 고소한 냄새가 많이 나요. 자, 이렇게 해서 깨를 갈아서 옆에다가 이제 두고요. 와, 냄새가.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재료를 한번 썰어 볼까요? 와, 이 무 너무 커가지고 채 썰 때 약간의 팁은 얇은 단면 하나 잘라내고 이렇게 딱 해야지 여기가 둥글둥글 흔들리지 않아서 좋고요. 사실 채칼로 썰면은 너무 쉽긴 한데 물이 흥건히 좀 많이 나와서 식감이 없어지는 게 좀 싫어가지고 좀 귀찮더라도 직접 썰고 있습니다. 이렇게 펼쳐놓고 한 4mm, 4.5mm 정도 되는 두께로 이렇게 썰면은 사실 금방이에요.
진짜 달아요. 호박은 반을 갈라서 6mm, 7mm 정도로 반달 썰기로 익히면서 수분이 빠지면서 얇아지기 때문에 조금 두껍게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 사실 차례를 지내고 나면 음복이라는 문화가 있잖아요. 문화도 문화인데 차례 음식이 정말 좋은 안주라고 생각해요. 전에다가 와인을 마신다던가 또 특히 나물에는 화이트 와인이나 샴페인도 잘 어울려서 평소에도 이 차례 음식을 좋아해서 자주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 자, 이제 썰었으니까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색깔이 옅은 거부터 요리를 하는 거예요. 무, 도라지, 호박, 고사리를 하고 그 다음에 시금치를 무쳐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거의 원팬으로 한다고 보시면 돼요. 저의 최애 스텐 웍을 이제 준비를 해놨고요. 미지근한 물에 다시마를 불려놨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굉장히 좋은 육수의 역할을 할 거예요. 깨끗이 살짝 헹구던가 아니면 면보에 물 묻혀서 잘 닦은 다음에 이렇게 물에 담궈서 색깔이 벌써 이렇게 우러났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맛있는 물을 줄 거고요. 그리고 말돈 소금을 쓰는데 꽃소금보다는 천일염 쓰는 게 가장 맛있어요. 이 참기름 왠지 정겹죠? 저희 시어머니가 시골에서 짜서 보내주신 거라서 마트에서 파는 것보다는 훨씬 더 고소한 그런 이제 참기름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기름을 넣고 볶으면 사실 기름이 너무 많이 들어가게 되니까 저는 이제 육수를 사용해서 조금 익히는 방식으로 해볼게요. 자, 이제 불을 켜고 스텐팬 어떻게 사용하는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예열이 된 다음에 얘를 이제 우르르 넣어가지고 익혀줄 거예요. 차례 음식이니까 마늘 양념은 쓰지 않을 건데요. 평소에 드시려면 여기 이제 각각 할 때마다 간 마늘을 조금씩 더 넣으시면 돼요. 저는 시할머님, 할아버님이 저를 되게 예뻐하셨는데 그분들께 뭔가 식사 한 끼 해드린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그렇게 힘들지 않더라고요. 네, 이렇게 달았을 때 쫙 넣어줘요. 사실 무에 수분이 많아가지고 뭔가를 많이는 안 해도 되는데 여기 육수를 그리고 참기름을 향을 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둘러주고 소금을 한 테이블스푼 정도 넣어주고 살짝만 뒤적여 준 다음에 어느 정도 밑바닥이 눌러붙지 않는 느낌을 확인을 하시면 이 상태에서 그냥 뚜껑을 덮고 중간 불에 얘를 5분 정도 익혀주시면 돼요. 무에서도 수분이 나오고 아까 여기 다시마 물 넣은 거에서도 수분이 나와서 굉장히 감칠맛 나는 나물이 그냥 자동으로 완성될 거예요. 맛있게 끓고 있는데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벌써 맛있게 익었어요. 약간 사각사각 하는 상태인데요. 꺼내 놓은 상태에서 또 계속 잔열로 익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식감보다는 한 70, 80% 정도 익었을 때 건져내시면 돼요. 여기다가 한번 건져내 보겠습니다.
우와, 무에서 나오고 다시마에서 나온 이 육수도 그대로 도라지를 또 익혀줄 거예요. 요 채소를 가지고 다음 나물을 익히는 건 우리 어머니한테 배운 건데, 얼마 전에 저도 좋아하는 최화정님 유튜브에서 흑백요리사에 나오신 장사천재 조 사장님이 여의도에 내신 레스토랑에서 이 나물을 배우시는 걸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저희 어머니 레시피랑 거의 비슷하고 심지어 요런 노쇠 양품도 <laughs> 등장을 하는데 제 거가 조금 더 크답니다. <laughs> 제가 간을 보니까 약간 싱거워서 지금 이 상태에서 여기에 말돈소금 한 티스푼하고 참기름 살짝 더, 그리고 깨를 좀 넣어가지고 살짝 버무려 줄게요. 그래서 여기서 너무 간을 한다기보다는 여기서 살짝 더 묻혀주시는 게 훨씬 더 싱싱하고 맛있거든요. 약간 뜨겁지만 얘가 약간 또 식어야 우리가 냉장고에 넣고 보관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버무려 놓고, 얘가 다 이렇게 말랑말랑해서 으스러지니까 너무 많이 건드리지 않는 게 좋아요. 다음 나물로 넘어가 볼게요. 도라지는 특유의 쓴맛이 있어서 식초 조금 하고 설탕도 한 스푼, 소금도 2 테이블스푼 정도 넣어서 데쳐줄게요. 좀 아린 맛을 빼기도 하고 두꺼워서 잘 안 익으니까 좀 부드럽게 익히는 개념도 있어요. 한 5분 정도 끓여서 이렇게 부드럽게 휘는 느낌이 나면은 불을 끄고 건져줄게요. 맛있는 물이 나왔으니까 여기에다가 도라지를 또 익혀볼게요. 데쳐둔 도라지를 넣고요. 여기다가도 소금 한 테이블스푼, 참기름을 조금 둘러줄게요. 도라지는 특유의 쓴맛도 있고 해서 무가 다녀간 물에 담가서 약한 불로 푹 익혀주면 부드럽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차례를 지내는 게 아니시고 그래도 간이 맞아야 맛있지 이런 분들은 마늘 한 스푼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나물은 익힘 정도나 간을 미리 먹어볼 수밖에 없어서 확실히 얘는 좀 살이 단단해서 간이 조금 더 세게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계속 원팬에서 하긴 할 건데 도라지를 끓인 이 물은 약간 쓴맛이 날 수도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도라지에게 다 흡수를 시켜서 졸인 다음에 빼낼게요. 또 푼주에다가 또 깨를 한 스푼 넣어가지고 살살 버무려 줄게요. 두 가지가 원팬으로 뚝딱 됐고요. 도라지 육수는 놔뒀다가 나중에 비벼 먹을 때 촉촉하게 소스로 쓰면 됩니다. 다음 타자는 애호박인데요. 전부 다 소금으로 간을 했는데 애호박만큼은 새우젓으로 간을 하는 게 맛있어요. 새우젓 한 테이블스푼을 다져놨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여기 약간 촉촉하게 육수가 남아있긴 한데 이 상태에서 참기름 조금 두르고요. 바로 그냥 미지근한 팬에 둘게요. 기름 코팅이 둘러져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약한 불에 이어서 가셔도 됩니다. 이 육수 조금만 더 넣고요.
그러니까 나물을 계속 기름에 볶아서 완성을 하는 게 아니라 약간의 육수와 함께 익혀준다고 생각하시면은 기름도 훨씬 덜 먹게 되고 소금도 좀 덜 먹게 되는 그런 요리법이 될 거예요. 자, 김이 오르고 온기가 들어가게 되면은 육젓인데요. 다져가지고 써볼게요. <laughs> 애호박 3개에 한 테이블스푼 반 정도 넣은 것 같아요. 으깨지지 않게 살살 뒤적여주고 또 뚜껑을 덮어볼게요. 네, 오늘은 또 제가 헛제삿밥 말고 또 다른 변주를 줄 예정입니다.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간을 제가 한번 또 보고. 됐어요, 됐어. 얘도 참기름 조금 더 하고 깨를 넉넉하게 뿌려서 살살 묻혀줄게요. 혹시 새우젓 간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소금으로 하셔도 됩니다. 너무 뜨거울 때는 좀 펼쳐놔야지 너무 얘가 익는 걸 좀 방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세 가지가 예쁘게 완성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바로 이어서 고사리도 익혀볼게요. 제가 손질해 놓은 거 500g을 받았는데 500g이 이 정도예요. 꽤 양이 많죠? 근데 여기에도 참기름 살짝 두르고, 고사리도 좀 부드럽게 익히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시마 물 조금 더 자작자작하게 해서, 중요한 건 고사리는 양념을 우리 전통 간장을 쓰시는 게 좋아요. 간은 나중에 쌓아가면 되니까 지금 반 테이블스푼 정도 넣은 것 같아요. 조선간장을 넣으면은 갑자기 색깔이 확 날 때가 있어서 그게 약간 싫으시면은 반반 하셔도 돼요. 소금 조금 하고 국간장 반 정도 하고, 자, 이제 살짝 끓어오르기 시작할 때 또 뚜껑을 덮어서 푹 익혀줄게요. 이렇게 도라지 익기를 기다리는 동안에 시금치를 데친다거나 다음 작업 준비를 하면은 시간 로스를 굉장히 방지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시금치를 데치러 가볼게요. 시금치 데칠 때는 천일염 좀 넉넉히 넣고, 소금이 들어가 있으니까 물에 넣는 순간 이렇게 초록색이 확 돌죠. 이 정도 살짝 숨이 죽으면 그냥 꺼내시면 됩니다. 바로 얼음물에 이렇게 꺼내서 완전히 식혀서 물기를 이렇게 빼두겠습니다. 물기를 최대한 빼서 여기 나물에서 나온 요 감칠맛을 쓰기 위해서 여기에서 묻혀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얘도 이제 촉촉하게 묻힐 수가 있고, 간장 조금, 아주 조금, 요 깨를 듬뿍 넣어가지고 조물조물 묻혀줄게요. 저도 간을 한번 또 볼게요. 맛있어. 자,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간을 보고 마지막 간을 한 다음에 이제 거의 다 익긴 익었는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졸이듯이 수분을 확 들어가게 만들어주는, 확실히 스텐팬이 수분을 잘 가둬서 재료 맛을 유지하면서 굉장히 빨리 익는 것 같아요. 자, 어느 정도 머금었으니까 요 팬 안에서 깨를 넣어줄게요. 이 차례 나물에는 깨와 소금의 역할이 진짜 큰 것 같아요.
여기에 마무리로 이 위에만 살짝 깨를 좀 추가로 뿌려주면 더 먹음직스러워 보이겠죠? 자, 이렇게 5가지 명절나물, 차례나물 완성해 보았습니다. 근데 원팬에서 생각보다 너무 간단하게 만들지 않았나요? 조선간장, 참기름, 그리고 소금, 다시마 우린물, 절구에 깨 갈아서 딱 양념 이렇게 간단하게 나물 자체의 맛에 집중한 5가지 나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플레이팅을 한번 해볼 건데요. 도자기 접시도 준비했어요. 이 접시들은 저희 집에서 파티를 할 때 센터에 이렇게 올라가는 아이거든요. 사실 나물도 하나의 멋진 요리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메인 요리 접시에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뿌려주면, 자, 오늘은 이렇게 명절 앞두고 쉽게 만드는 나물을 한번 해봤습니다. 방짜유기 푼조에 이렇게 담아서 좀 전통적인 느낌도 내봤고요. 이렇게 도자기 접시에 근사한 메인 요리처럼 한번 담아봤는데 어떠세요? 나물을 제사 음식이나 반찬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의 메인 요리로 해서 건강한 식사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진짜 새해 인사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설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헛제삿밥 대신에 헛제사 국수로 <laughs> 한번 먹어볼까 봐요. 불기 전에 참기름을 코팅을 한번 하고 우리 한번 비벼 먹어볼게요. 깨를 잔뜩 뿌리고 참기름을 또 이렇게 두르고.
맛있어. 맛있어. 나물 너무 맛있다. 아, 시금치 너무 맛있다.